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좀 영상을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코인이 지금 1.98% 좀 상승이 나오고 있고 4,650원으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이제 솔라나 코인이 50일 이동평균선도 돌파를 했고, 그리고 60일 이동평균선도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은 51선밖에 돌파를 안 했기 때문에 누가 다 강하다? 비트코인보다 강한 코인 누구다? 솔라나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거에 대해서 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동평균선을 보시고 나서도 어떤 코인이 상승을 할 때 좀 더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코인이 지금 시점에서 더 강한 코인 곳인가? 강한 코인일까? 요것들도 좀 판별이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제 솔라나 코인이 계속적으로 제가 좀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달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이제 항아리 패턴이에요. 항아리 패턴. 요렇게 돌아나가는 패턴인데 요렇게 돼서 요렇게 돌파가 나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지금부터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점 구간에서 돌파가 나왔을 때 1.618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좀 돌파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 가다가 다시 한번 흔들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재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저는 60만원까지는 돌파가 가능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솔라나 코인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는 두 가지에 대한 밈코인을 갖고 있어요. 봉크 코인, 그리고 WIF, 그리고 뭐 지금 이제 뭐 트럼프 관련해서 트럼프 코인하고 뭐 다른 코인들, 요런 것들, 그리고 시바이누 뭐 하이브리드, 시바이누 도지, 도지 시바이누 하이브리드 요런 코인들이 솔라나 기반으로 계속적으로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 코인은 밈코인에 대한 영향도 받을 것이고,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과 그리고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솔라나 코인을 제가 좀 찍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을 여러분들이 좀 매수를 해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솔라나 코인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솔라나 코인도 다른 코인 못지않게 엄청난 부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코인베이스 이더리움 곧 놀라운 상승세를 보일 것. 17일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코인베이스는 지난 15일 보고서를 통해 이더리움에 대한 장기적 전망은 여전히 강력하다. 몇 달 내로 놀라운 상승세를 보일 것이다. 또한 이더리움에 대한 토큰 잠금 해제, 채굴자에 대한 매도 압력과 같은 공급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면서 레이어 2에 대한 성장은 유동성에 대한 이더리움에 대한 유동성을 늘릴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자, 지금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시면 솔라나 코인하고 이더리움 코인하고 비트코인이 있어요. 시가총액을 비교를 해보시게 되시면 솔라나 코인 곱하기 5배가 여러분들 이더리움 코인이고요. 솔라나 대비해서 그리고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대비해서 곱하기 5배를 정도 줘야 비트코인 시가총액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되게 유기적인 관계예요. 솔라나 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 아니죠. 이더리움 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솔라나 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고, 솔라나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더리움도 올라갈 수가 있고 비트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좀 유기적인 관계다. 모두 다 통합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량 7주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였다. 자, 비트코인 조만간 돌파 나옵니다, 여러분. 돌파 나오게 되면은 솔라나 코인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함에 따라 현물 ETF 1 거래량도 덩달아 뛰었다. 16일 센티멘트 데이터에 따르면 이날 미국에서 거래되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 7종의 기록을 거래량은 56억 5천만 달러로 이는 3월 24일 이후 가장 높은 수치다. 3월 24일이 언제예요? 비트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24일이 언제 요 반등이 나왔을 때 거래량보다 여기서 나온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다? 더 높은 수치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수치를 두고 토마스 크라로우 헤지펀드 매니저는 거래량에 대한 급증은 시장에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작용을 한다라고 평가했다. 거래량에 대한 급증은 시장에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평가를 하였다. 다시 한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제 솔라나 코인 많은 분들 좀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지금부터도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추첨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내용 가보도록 할게요.
자, 솔라나 트레이더 샌드위치에 대한 공격 방지를 위해서 900만 달러를 투자했다라고 합니다. 좋은 내용들 나오고 있어요. 계속 바닥 부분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솔라나에 대한 사용자는 봇 공격을 차단하기 위해서 950달러에 대한 투자를 진행을 하였죠. 다 샌드위치 공격은 솔라나 transaction에 대한 지연을 악용합니다. 지토는 안전한 거래를 위해 개인 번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파괴적인 거래 관행에 맞서기 위해서 이런 움직임은 샌드위치 공격으로부터 솔라나에 대한 거래를 보호하기 위해 950만 달러 이상을 투자를 하였습니다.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해서 널리 퍼져 있는 이 현상은 봇에 대한 봇이죠. 봇이 시장 가격을 조작하기 위해 대상 거래 전후에 대해서 자체 주문을 함으로써 거래 지연 시간을 악용하는 것에 대해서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악용에 대한 관련을 위해서 샌드위치 공격 방지를 위해 솔라나 트레이더 900만 달러에 대한 투자를 단행을 하였다. 솔라나 코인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제가 영상 계속적으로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좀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다시 한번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 2, 3, 4, 5 임펄스 파동으로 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코인 바로 솔라나 코인이다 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암호화폐 거래자는 솔라나 샌드위치 공격을 막고 싶어 합니다. 솔라나 네트워크 내에 저명한 보안 제공업체인 지토는 보호 조치를 제공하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이 회사는 사용자에 대한 수수료, 소액의 수수료를 지불하고 거래를 번들로 묶어 비공개로 처리하는 서비스를 용이하게 하였죠. 이 접근 방식은 샌드위치 공격을 통해 이익을 추구하는 약탈적 보스로부터 효과적으로 보호합니다. 이러한 공격에 대처하는 것은 시급한 이유는 개인 거래자와 더 넓은 솔라나 커뮤니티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 조정 이후 솔라나를 매수할 때입니까? 이 트레이더들은 칩을 넣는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좀 가까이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양한 암호화폐 분석가들은 솔라나 대규모 강세장 직전에 있다라고 예측을 합니다. 솔라나는 크립토잭과 같은 애널리스트들이 2024년 말 이전에 새로운 고점을 예측하는 최근 강력한 성과를 보여왔습니다. 솔라나에 대한 성장은 시가총액에 대해서 잠시 거의 50억 달러까지 치솟는 도그 위프액 같은 네트워크에 대해서 다양한 밈코인에 대한 성공을 동반을 했다라는 거죠. 지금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내용은 솔라나 코인이 지금 현재 봉크 코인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도그 위프의 코인까지도 여러분들 밍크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도그 위프의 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솔라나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솔라나 bulls 새로운 피크를 예측합니다. 오늘 5월 8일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솔라나는 최근 주간 규모로 20% 상승을 기록을 하며 가장 실적이 좋은 암호화폐 중 하나였습니다. 긍정적인 추세에 주목한 분석가 한 명 중 수십만 명에 대한 팔로워를 보유한 구 트위터 X 사용자인 크립토 잭, 잭톡 잭입니다, 여러분. 그는 토큰에 대해서 몇 주에 걸쳐 반올림 바닥 패턴을 형성했으며 단기적으로 가격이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믿습니다. 크립토 잭은 솔라나에 대한 롱 포지션에 대해서 진입했음을 인정하면서 2023년 말 이전에 사상 최고치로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였다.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끝난 거 아닙니다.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좀 더 긴 호흡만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해서 뭐 한강 갈 일이 아니라 분할 매수하십시오. 왜 고점에 물려 있어서 나 죽겠다, 나 죽겠다 하시면은 누가 구해줍니까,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솔라나 재단에서, 아, 이거 아니죠. 자, 솔라나 on-chain 채굴 프로젝트 오어 V2 출시 암시. 5월 7일 날 나온 뉴스인데, 솔라나 기반 on-chain 채널 프로젝트 오어가 네트워크 혼잡에 대한 문제를 개선하는 V2 출시를 암시했다라고 블록웍스가 전했다. 오어는 출시 2주 만에 솔라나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프로그램이 됐지만 네트워크 혼잡으로 4월 중순 채굴을 중단을 하였다. 오어는 솔라나 네트워크 르네상스 해커튼에서 5만 달러 상금을 수령을 하여 오어 V2 기능 심사가 완료됐으며 감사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자, 솔라나 기반 DePIN 프로젝트 엠비언트 200만 달러 시드 투자 유치. 더블록에 따르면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물리적 인프라 네트워크 엠비언트가 200만 달러 규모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라고 밝혔다. 투자 라운드는 보더리스 캐피털이 주도를 했으며 솔라나 벤처스, 파라미, 인베스터스, 소닉붐 벤처스 등이 참여를 하였다. 투자금을 통해 엠비언트는 올 여름 솔라나 testnet에 대해서 뭘 할 것이다? 자체 토큰을 출시할 것이다. 게임 끝났죠? 자, 올 여름입니다, 여러분. 자, 올 여름 솔라나 testnet에서 자체 토큰을 출시할 계획이다. 자, 다시 한번. 자, 올 여름 솔라나 testnet에서 자체 토큰을 출시할 계획이다. 그러면 뭐예요? 한 7월에서 한 8월에서 한 그 정도 사이에 어떻게 될 수가 있다. 솔라나 코인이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 그 전에 뭐가 있어요? 금리 인하. 금리 인하를 9월 달로 옮겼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이거랑 또 엮이고요. 또 뭐가 됩니까, 여러분? 홍콩, 이더리움, 비트코인, ETF에 대한 승인 자금 언제부터 좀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어요? 7월, 8월 전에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뭐가 있어요? 리플 코인.
9월 최종 뭐예요? 승소. SEC에 대한 법적 다툼으로 인해서 리플 코인이 어떻게 될 수가 있다. 9월 최종 승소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요 재료로도 올라갈 수가 있고 요 재료로도 올라갈 수가 있고 요 재료로도 올라갈 수가 있는데 지금 솔라나가 올해 여름 testnet에 대해서 자체 토큰을 출시할 계획이다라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뭐예요? 게임 끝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피터 설립자 시스템 개선 목적 backend and upgrade를 지금 현재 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와요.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암호화폐 swap aggregator 주피터 공동 설립자가 그 트위터 X를 통해 주피터 시스템을 개선하기 위해 백엔드 업그레이드 중이다. 솔라나 코인이죠, 여러분들. 자, 말씀드립니다. 자, 헬리우스예요. 헬리우스. 헬리우스 CEO 소수 솔라나 검증자만 최신 업그레이드를 마쳤다. 자, 솔라나 인프라 스타트업 헬리우스 CEO인 메르트 뭄타즈. 구 트위터 X를 통해 솔라나 상위 검증자 20명 중 4명만이 네트워크에 대한 혼잡 개선을 위한 최신 프로그램 업데이트를 한 상태다. 이것이 내가 솔라나 팀이 아니면 staking을 중단하라는 이유를 말하는 이유다. 그만큼 솔라나 코인이 굉장히 영향력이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좀 간단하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라나 코인에 대한 모바일 두 번째 스마트폰 이제 사가가 출시가 됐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솔라나 코인에 대한 사가폰의 경우 뭐 airdrop, 뭐 이런 프로모션, 그리고 뭐 밈코인 발행, 실상품은 2025년 상반기에 출시된다라고 하네요. 구매는 카드와 솔라나 페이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하는 건 이거였어요. 솔라나 휴대폰을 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솔라나 페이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뭐가 돼요? 솔라나 코인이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웹 3.0, 웹 3.0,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뭐죠? 거버넌스, 요런 것들을 NFT, 요런 것들을 발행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솔라나 모바일, 사가폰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 실물 상품이 25년 상반기에 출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솔라나 코인은 뭘 갖고 있어요? 봉크 코인을 가지고 있어요. 봉크 코인. 밈코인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또 뭐죠? 솔라나 코인이 가지고 있는 것도 뭐 있죠? WIF, 도그 위프의 코인.
앞으로 이제 봉크 코인하고 도그 위프의 코인이 크게 상승을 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솔라나 코인에 대한 방향성도 굉장히 좋다. 솔라나 코인에 대한 방향성 크게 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솔라나 코인에 대한 질문은 제가 댓글로 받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